자, 이 무대는 이제 이날 첫 무대였습니다. 썬 공연단의 축하 오프닝이었는데요.
네.
썬 공연단은 총 5커플 구성이 되어 있죠.
네. 다섯 커플이 구성이 되어 있는데 최초로 우리나라에서 이 공연단을 만들어서 지금 한 8년, 9년 가까이 순회 공연을 돌고 있습니다. 전국으로. 조금 더 이렇게 공연단이 많아서 성황리에 좀 이렇게 화려한 댄스를 펼치고 있는 이런 공연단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활동을 많이 하고 계신 팀인데, 오늘 첫 무대, 이날은 차차차로 문을 열었어요.
네. 네. 네네.
차차차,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이 물론 이미 다 잘 알고 계신 분들도 있겠습니다만은 보통 우리가 댄스 스포츠 하면 보통 10종목 아닙니까?
네. 네. 네.
모던 스포츠, 또 라틴 댄스, 모던 댄스에서 10종목인데, 차차차 같은 경우에는 Latin American 댄스에 포함이 되죠.
네. 네네. 네네. Latin American 댄스에 포함이 돼 있는 차차차인데 쿠바에서 이루어졌죠. 지금 쿠바에서 이루어져서 맘보춤에서 이루어져 갖고 템포가 좀 빠른 템포로 해서 차차차가 변형이 돼가지고 지금 차차차를 선을 보이고 있습니다.
네. 네, 스텝이 강조가 되고 또 화려한 옷차림도 볼거리고요.
네. 네, 라틴, 네. 라틴은 옷이 진짜 다 화려합니다.
네.
네.
차차차가 룸바하고 어떻게 보면 같은 맥락이에요. 그죠?
네.
네.
룸바는 슬로우 곡에 맞춰서 추는 춤이고 차차차는 조금 빠른 곡에 템포를 맞춰서 이렇게 악센트, 그러니까 힘차게 이렇게 박력을 갖는 표현을 하면서 다리로 스타카토를 치면서 이렇게 느낌이 그렇습니다.
예. 네.
차차차는.
경쾌하고요.
네.
움직임이 상당히 산뜻하고 발랄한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
네. 네.
네, 썬 공연단. 첫 무대는 축하 오프닝 차차차로 열었습니다. 제가 느린 그림을 통해서 또 그 자태 하나하나를 이렇게 오늘 짚어드리겠습니다.
네. 네. 지금 동작은 Cuban rock으로서 포지션이 사이드 스핀.